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글라이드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을 조리하는 모습부터 먹방까지 들고 왔어요. 먼저 글라이드 브랜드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글라이드는 신선한 자연의 식재료만으로 최고의 맛을 내고 중간 유통 과정을 빼 생산해서 집까지 바로 전달하는 direct commerce 플랫폼이에요. 글라이드는 직접 만드니까 품질에 대한 답답함 없이 속 시원한 쇼핑이 가능하고 정직한 가격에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상품을 제공하고 있어요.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은 자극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속 시원해지는 칼칼함이라 부담 없이 속이 편하고 분말을 혼합해 맛을 낸 것이 아니라 4가지 육수, 닭가슴살, 소고기 설도살, 우골, 사골로 완성한 라면이에요. 장인의 내공으로 20시간 직접 우린 비법 육수로 깊은 맛을 낸 프리미엄 라면으로 신선한 식재료, 고유의 풍미를 그대로 담은 액상스프를 사용해 진하지만 깔끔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나트륨 함량은 타 라면 대비 약 10% 줄이고 자연 식재료 엑기스를 통해서 간을 맞춰 풍미가 더욱 좋아요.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 조리 방법은 냄비에 물 500ml를 담아 끓인 후 끓는 물에 면과 액상스프, 채소 플레이트를 한 번에 같이 넣고 센 불로 4분 30초간 더 끓여 먹으면 돼요. 분말 스프가 아니라 액상스프를 사용해서 국물이 더 진하더라고요. 육수의 내공 용기면 조리 방법은 용기에 끓는 물 400ml를 표이선까지 붓고 육수의 내공 액상스프도 넣어줘요. 그 다음 전자레인지에 2분간 조리하면 면발은 훨씬 꼬들하고 쫄깃해지고 국물 맛은 더욱 깊고 진하게 즐길 수 있어요. 끓는 물을 용기에 부은 뒤 약 2분간 전자레인지에 조리할 시 가장 맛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다시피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 먹방을 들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컵라면이랑 봉지라면을 끓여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이 컵라면은 먼저 물을 부은 다음에 전자레인지 한 번 더 돌렸어요. 그래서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컵라면 먼저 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 컵라면 같은 경우는 그 전자레인지 돌려서 한 번 더 그 면발의 쫄깃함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봉지라면을 먹어볼게요.
컵라면보다 면발이 살짝 두꺼워요. 요거는 뭔가 얇으면서 더 찰진 그런 맛이고, 요거는 더 뭔가 굵직하면서 그런 느낌이 확 들어와요. 제가 평상시에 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웬만한 라면은 종류별로 먹어봤고, 제가 신제품 라면 다 먹어보는데, 그래서 요 칼칼라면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뭔가 굉장히 그 육수에서 깊은 맛이 나고, 그리고 면발이 굉장히 찰져서 너무 좋아요. 라면 러버가 먹는 칼칼라면. 요 컵라면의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가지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있고, 그리고 여기 종이 용기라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너무 좋아요. 그런 환경 유해 물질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 한 번 더 돌리니까 그 면발의 쫄깃함이 더 살아있는 것 같아요. 라면은 진짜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야식으로도 먹어도 맛있고, 그냥 배고플 때 먹어도 맛있고, 언제 먹어도 맛있는 그런 음식입니다. 후레이크로 귀여운 버섯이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라면 하나는 뚝딱 흘려 있습니다.
이 국물이 진국이어서 밥 말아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요 근래 먹었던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역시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은 최고입니다. 꼭 드셔보세요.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너무 맛있어요. 반진이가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제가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 먹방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도 항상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